한강을 품고 강남과 강북을 잇는 교통, 생활, 그리고 문화의 중심지 잠실. 잠실의 가치를 오롯이 담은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 탄생합니다. 가장 가치 있는 3룸 3베이 주거형 오피스텔, 섬세한 디테일로 명품의 가치를 더한 감각적 디자인의 건축, 영원 그 이상. 잠실 에떼르넬 비욘드를 경험하세요. 잠실 생활권, 거대한 가치가 손에 잡히는 거리. 서울 지하철 2, 8호선 환승역 잠실역, 그리고 9호선 송파나루역 인접, 트리플 역세권 내 위치한 잠실 에떼르넬 비욘드는 잠실 올림픽대로 등 강남과 강북을 잇는 편리한 도로망과 영동대로 지하 복합공간 개발 호재를 앞세운 하루 60만 명 이상의 교통 허브 잠실역 약 500m 이내에 우뚝 세워집니다. 롯데타워부터 올림픽공원까지 약 70만 평이 잠실 관광특구로 지정되었고 삼성, 롯데그룹 등 수많은 기업이 배후 수요가 됩니다. 롯데백화점 시그니엘 타워와 올림픽공원, 석촌호수, 문화시설의 자유로움과 자연녹지의 여유로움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잠실 생활권. 잠실초, 잠실중학교 등 일대의 명문 학군까지 이 모든 것이 도보 5분 이내 남다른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최상급 환경으로 누구도 부럽지 않은 럭셔리 라이프를. 더 나은 미래 가치. 잠실 에떼르넬 비욘드는 내외부 모두 삶의 프리미엄을 실현한 고품격 공간을 지향합니다. 스마트한 공간 구성, 당신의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프라이빗한 생활 공간 구성. 전호실 투룸 쓰리룸 설계로 2040 MZ세대에게는 여유로운 싱글 라이프를 채워주는 완벽한 생활 공간이 되고, 중장년층 분들께는 현명한 투자 상품으로서 의미를 갖는 공간이 되어 시간이 흐를수록 빛나는 소유물의 가치를 바로 세웁니다. 중후하지만 경쾌하게 연한 그레이 계열과 블랙, 그리고 은은한 산호빛을 띠는 룩스 코랄이 조화롭게 매칭된 인테리어 공간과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는 시크한 매력의 외장 디자인 cautious chic.
컴팩트하고 스마트한 하이엔드 내외장재를 사용하여 고품격 공간의 미를 연출하였습니다. 옥상 정원과 커뮤니티 센터, 풀옵션까지 가장 스마트하고 가치 있는 오피스텔이 찾아옵니다. 잠실 영원 그 너머를 보다. 잠실 에떼르넬 비욘드.